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삼 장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성전, 성숙한 성도가 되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이 고린도전서 삼 장의 내용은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는 동역자이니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내가 선호하는 사람만 세우거나 친하지 말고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파벌을 만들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것을 강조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러면서 우리 그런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이 성전, 우리 몸을 더럽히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거룩하게 살라라고 말씀하면서 지금 이 파벌을 만들던 고린도 교회 바울이나 아볼로나 베드로라고 불리는 게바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좋아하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존재하는 이 사람들이니 누구의 제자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만을 전하는 일꾼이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뭐 여러 가지 은혜가 있지만 특별히 우리 같은 죄인을 특별히 고린도 교회 교인들처럼 싸우고 서로 교만하여 비난하고 내 편 네 편을 가르고 뭐 그러면서도 정말 뭐 은사가 많다고 또 자랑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이 교회 모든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안타까운 그런 교인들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런 교, 교인들조차, 그런 교회조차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깨달으라고, 그 성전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거룩할 수밖에 없는 교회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을 떠난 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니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진짜 성전, 벽돌로 쌓여진 그런 눈으로 보이는 성전뿐 아니라 우리 몸이 진짜 성령이 거하는 참된 영적 성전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전들이 참 안타깝게도 싸우잖아요. 내가 더 좋은 성전이다. 나는 빨간 벽돌로 지어서 아름다운 성전이다. 아니다. 나는 대리석으로 지어서 화려한 성전이다. 아니다. 나는 제일 높이 세워서 좋은 성전이다. 뭐 아니면 제일 커다랗게 지어서 나는 좋은 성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정말 자랑할 것이 아닌, 복음을 자랑해야 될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닌 쓸데없는 외모적이고 그런 어떤 세상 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그것 때문에 또 분열이 일어나고 싸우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우리 같은 죄인을 성전이라고 부르시고 성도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것, 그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내가 거룩한 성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또다시 새롭게 세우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누구를 좋아하던, 내가 누구에게 배웠건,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건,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복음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어떤 방법으로 이 교회를 세우던 아니면 내 인생을 세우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것임을 내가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기쁨이요 은혜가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내가 어떤 성전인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은혜 받은 성전, 능력 있는 성전, 뭐 신비한 성전, 멋있는 성전, 아름다운 성전이 아니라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참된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깨달으며 거룩한 성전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이 거룩한 성전된 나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소유로 정말 인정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나는 거룩한 성전으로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고민하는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